안녕하세요. 매일 함께하는 취미생활 센스진입니다. 오늘은 어제 제가 여-, 올린 그 카네이션 영상 보시고 한 분이라도 이 수세미 떠보신 분 있을까요? <laughs> 오늘은 제가 그 카네이션 용돈 박스 만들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, 그래요. 요새 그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포장 투명 박스예요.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동그란 이런 박스들. 저는 지금 이걸 구입한 게 아니라 그냥 애들 장난감 사면 들어있는 통들 모아놓은 건데, 그 만약에 이런 게 없으신 분들은 인터넷에 피비씨 그 투명 상자 치시면 이런 게 많이 나와요. 하나에 천 원도 안 하거든요. 몇백 원, 칠백 원, 팔백 원 이런 식인데, 이렇게 동그란 거나 네모난 거 준비해서 그 어제 제가 만든 카네이션에 넣어서 선물을 해보면 어떨까. 사실 제가 처음에는 이 상자를, 지금 이 상자 보시면 제가 그냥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. 원래는 여기서부터 한 요종 엄청 긴 그 로봇 같은 게 들어있는 그런 긴 상자였어요. 그 아이들 장난감 사면서 들어있던 통인데, 카네이션 상자를 용돈 박스 만들려고 잘라서 혼자 막 만들다가 이거 저희 구독자님들께도 좀 보여드리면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지금 이 상자를 만드는 방법은 제가 찍지를 못했거든요. 그냥 큰 상자를 내가 원하는 길이로 자르시고 여기 위에가 이런 투명한 걸로 돼 있으니까 센치 재서 그냥 이렇게 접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그렇게 접어가지고 지금 만들어서 준비해 놓은 상자예요. 여기에다가 그 남은 부분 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유리처럼 잘라가지고 이런 것도 하나 준비해 놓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준비해 놓았고, 이거는 나중에 돈을 넣으실 때 꽃이랑 겹치지 말라고 이렇게 옆쪽에 칸막이처럼 세워줄 생각이에요. 이렇게 세워줄 거고, 지금은 일단 돈을 할 건데, 이것도 오늘은 그냥 요새 환경 얘기도 많이 하시고 해서 다 재활용품으로 만드는 용돈 박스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. 이거 보시면 그냥 이렇게 포장되어 있던 그런 비닐이에요. 이 비닐을 제가 돈 크기에 맞춰서 이렇게 대서 잘라 두었어요. 이렇게 종이를. 보시면 돈 크기에 딱 맞죠? 이렇게 해서 비닐을 잘라 두었고, 그리고 지금 요 상자 안에다가 이렇게 돈을 말아서 넣어 드릴 건데, 요거를 샘플로 해서 동그랗게 하나 말아가지고, 그냥 이게 지금 제가 지금 준비한 돈은 오만 원권 여섯 장 삼십만 원이에요. 그래서 여섯 개가 쭈루룩 들어가는 크기를 제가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해보고 요 정도 크기의 종이를 하나 접어 주었어요. 그리고 나서 이 비닐 하나 가지고 크기를 다 맞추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접어 두었고요. 비닐에다가 얇은 양면 테이프예요. 이거는 저희 집에 얇은 양면 테이프를 끝에다가, 비닐 끝에다가 이렇게 붙여주고, 그 다음에 비닐만 예쁘게 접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원기둥을 하나 미리 만들어 놓은 원기둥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 비닐을 이렇게 딱 붙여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, 모양이. 그러면은 얘를 쭉 그냥 빼주시면 이렇게 빠지니까, 그러면 동그란 예쁜 모양이 되고, 옆에 이쪽 부분은 이렇게 살짝만 잡아서 끝부분으로 가위로 잘라줄게요. 얇게 붙이는 거라서 딱 맞게 자르면 잘 붙기가 어려워서 이렇게 해서 준비했어요. 그러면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돈을 넣을 수 있는 주머니가 되겠죠. 그럼 여기다가 오만 원권, 지금 저는 이 돈이 보이게 이 끝에서부터 그냥 동글동글 말아서 오만 원권이 보이게 해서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. 그렇게 해서 다 준비해 볼게요. 돈을 준비를 해 주시고 이 아이들을 옆쪽으로 쭉 세워줄 거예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, 이게 뭐 사람의 얼굴이 보이는 게 좋으신 분들은 그 방향으로 맞춰주시고, 저는 뭐 이렇게 숫자가 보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서 이 모양대로 쭉 맞춰줄게요. 이렇게 쭉 정렬해서 맞춰주었고, 그리고 나서 어제 만들어 두었던 카네이션 수세미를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.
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뭐 남은 부분은 예쁜 리본끈 같은 걸로 묶어주시면 되는데, 저는 뭐 뜨개질을 하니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종이사 두 가지 색깔, 이게 색깔이 예뻐서 이거 가지고 한번 매듭으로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되었다면 저는 집에 이런 거 뭐 포장 그런 소품 같은 것들 생기면 잘 안 버리고 <laughs> 모아놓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하나 끼워가지고 장식해서 이렇게 마무리 해볼게요. 간단한데 뭐 특별하게 막 화려하진 않지만 포장하고 하는 비용 줄여서 용돈을 좀 더 드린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안에 있는 카네이션이 정성이 가득 들어있는 선물이니까 부모님도 좋아하시더라고요. 제가 작년에 이렇게 해서 실제로 선물했더니 어머님도 굉장히 즐거워하시면서 웃으셨고, 아, 이런 카네이션도 있나 하셨고, 그 다음에 집에서도 계속 활용해서 쓰시면서 즐겁게 사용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카네이션 수세미 만들어 보신 분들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선물을 하셔도 괜찮다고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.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의 달에 가족끼리 모여서 즐거운 일 많이 하실 텐데요. 항상 즐겁고 행복한 그 하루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